네, 숄의 끝에 요렇게 코디할 수 있는 제가 이렇게 장식을 떴는데 나뭇잎 모양으로 떠놨어요. 두 번째 실을 이제 풀기 시작했을 때 여러분께 원하시는 요 컬러가 나왔을 때 빼놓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숄을 여러 개 뜨다 보니까 막 마음에 드는 컬러 나올 때마다 이렇게 막 나뭇잎을 떠놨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여러분 이렇게 실 빼서 떠놓으시면 되시고, 만약에 이제 이렇게 예쁜 컬러가 좀 여유분이 없었다 그러시면은 집에 가지고 계신 짜투리 실로 이렇게 또 장식 떠서 다르셔도 괜찮습니다. 네, 저는 막 중간에서 예쁜 실 나올 때 이렇게 했고요. 저는 여기 4개를 달았어요. 이쪽에 가운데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여기 이렇게 2개 달았고요. 그리고 이쪽 끝에 이쪽에 하나, 또 이쪽에 하나, 이렇게 해서 섞여서 또 헷갈리시네. 이렇게 두 줄, 그 다음에 양쪽 끝에 이렇게 두 줄, 자, 이렇게 달았어요. 그래서 이 나뭇잎 한 개당 제가 이제 이걸 하나 떠서 쭉 다 풀어봤어요. 그리고 센치를 재봤어요. 한 280 정도 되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뜨시는 분에 따라서 이거는 다르겠지만 300cm 정도면 이 나뭇잎 하나가 나온다고 보고, 이렇게 저처럼 네 군데 이렇게 다르실 것 같으면 3, 4, 12, 1200cm를 남겨두시면 요렇게 뜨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는 이 영상을 먼저 보시고 뜨신다 그러면 뜨시는 중간에 이렇게 꽃을 4개 정도 떠놓고 그 다음 이어서 이렇게 연결해서 뜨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나뭇잎 코사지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을 잡아주시고, 자, 코를 저는 이렇게 넣고 이렇게 밑둥을 잡아서 이렇게 통과해서 코를 잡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코수를 세는데 사슬뜨기 4코, 하나, 둘, 셋, 넷. 그런 다음에 여기 첫 번째 자리에 바늘을 넣고 빼뜨기 하세요. 뒤에까지 이렇게 빼뜨기 하신 다음에 기둥사슬 코 하나, 그 다음에 여기 링 안에 이렇게 작은 링이 생겨 있죠. 이 안에 짧은뜨기 12개 뜹니다. 자, 바늘 넣고 짧은뜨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개. 자, 12개를 뜨고 나니까 여기 첫 코 자리가 있어요. 요거 기둥코 올린 거 하고 요게 이제 첫 코 자리인데 여기에 바늘을 넣고 빼뜨기 하세요. 요렇게. 자, 빼뜨기가 됐죠. 이제 그 다음 자리에 바늘을 넣고 실을 빼오시고 그 다음 자리에 바늘을 넣고 실을 빼오십니다. 3개가 됐죠. 이 3개를 실 감아서 2개 빼고 2개 빼세요. 그렇게 하신 다음에는 이제 4개를 걸을 건데 이거를 그대로 비틀어 보십니다. 자, 이렇게 비틀면 여기 코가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생긴 코가 보이시죠? 이 뒷줄에 바늘을 넣고, 자, 이렇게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 그 다음 체인이 이렇게 보이시죠? 이거는 지금 여기 집어넣은 그 코예요. 그 코에도 실을 끌어냅니다. 자, 요 뒷산에 있는 코에 하나 넣고 지금 아까 두 번째로 넣었던 그 코 뒷줄에 걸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 코는 앞에 넣습니다. 이렇게 빼면 이제 4개가 걸려 있죠. 자, 이거를 순서대로 2개 빼고 2개 빼고 2개 빼고 3번 뺐죠. 자, 그러면 이렇게 뜨고 나서 이렇게 제쳐 보세요. 첫 번째로 보이는 여기 코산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됐죠? 여기 뒤에 이렇게 고리가 하나 보여요. 이 자리에 바늘을 넣고 실을 빼오시고, 그 다음 또 이렇게 보니까 그 다음 코가 요렇게 보이죠? 여기 뒤에 바늘 넣고 실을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 조그맣긴 한데 여기 있어요. 이게 뭐냐면 지금 우리가 바늘 넣었던 그 자리예요. 여기도 바늘을 넣어서 실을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코, 바로 옆에 코는 이렇게 두 개 다 통과하세요. 이렇게 해서 빼오시고, 자, 5개가 됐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뺐어요. 이제 5번 뺄 거예요. 이렇게 뜨시고 나면 이렇게 제쳐 보시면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코가 보여요. 자, 이 코 그대로 바늘 넣고 빼오고, 그 다음 거 빼오고, 그 다음에 보이는 순서대로 실을 가져오시고, 자, 여기 조그맣게 있는 게 있어요. 이거 우리가 지금 방금 여기 집어넣은 코예요. 이거에도 바늘을 넣어서 빼오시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코, 그 옆에 코에는 앞에서 들어갑니다. 이렇게 빼왔어요. 자, 6개가 걸려 있는데 실을 감아서 빼오겠습니다. 2개씩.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자, 다섯 번 뺐죠. 이제 다음번은 여섯 번 뺄 거예요. 이렇게 뜨고 나면 지금 여기 이렇게 구멍이 보이셔요? 이거 말고 여기 뒤에를 보세요. 여기 산이 보이죠? 자, 여기서부터 빼는 거예요. 자, 하나, 그 옆에 여기 또 보이시죠? 둘, 그 옆에 여기 셋, 그 옆에 여기 보여요. 넷, 그 다음에 보면은 여기 조그매요. 다른 거에 비해서. 왜냐하면 지금 코가 여기 두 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요 조그만 거 지금 방금 넣었던 코, 여기 새로 들어간 코, 그 다음에 그 바로 옆에 새로 또 코 두 개를 이렇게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빼오시고, 자, 뺍니다. 이제 두 개씩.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그 다음에 요렇게 하고 바로 요렇게 제치세요. 여기 보이시죠? 지금 여기 위에는 보지 마세요. 여기 이 구멍 위에는 보지 마시고 두 번째 여기를 보시는 거예요. 여기서 실 하나 가져오고 뒷줄에 넣고 끌어오고, 그 다음 거 여기 넣고 끌어오고, 그 다음, 자, 털이 있어서 잘 안 보이나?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넣고 끌어내고, 그 다음 여기 또 있어요. 이렇게 넣고 끌어내고, 그 다음에 보니까 여기 조그매요. 이거 지금 새로 들어간 코예요. 여기까지 집어넣어서 끌어내야 돼요. 그런 다음에 새로운 코 앞에서 들어가죠. 이렇게 뺐습니다. 자, 또 두 개씩 빼봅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뺐어요. 여덟 번까지 뺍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여기 공간이 보이시죠? 여기 보지 말고 여기 두 번째부터 뒤쪽 봅니다. 보이시죠? 여기 바늘 넣고 빼오고, 이게 코산이 보여요. 빼오시고, 그 다음 여기 빼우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 빼우고, 이렇게 빼우고, 그 다음 여기도 이렇게 빼우고, 그 다음에 여기 조그만 거 있어요. 그것도 바늘 넣어서 빼고, 새로운 코 앞에서 두 개 들어가죠. 이렇게 해서 이제 빼기 시작합니다. 두 개씩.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여덟 번. 네, 나뭇잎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8번까지 빼주시고 여기서 사슬뜨기 2개 하세요. 그런 다음 실을 바짝 잘라주세요. 그리고 바늘 쑥 빼고 이렇게 2개를 빼고 나서는 살살살살살살 밑으로 내리세요. 내려서 거의 다 내려갔을 때 바짝 당겨서 이렇게 이렇게 그런 다음에 여기 끝에를 이렇게 잘라주시면 깔끔하게 마무리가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 바늘을 이용해서 안쪽으로 넣어주시면 됩니다. 요 꼬리줄은. 자, 이렇게 나뭇잎이 완성이 됐습니다. 좀 더 정확한 위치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단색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12개 떠서 빼뜨기 했어요. 자, 두 번째 이 자리에 바늘을 넣고 실을 가져오고 그 다음 코에 바늘 넣어서 실을 가져와서 첫 단에 이렇게 3개가 있습니다. 여기서 실 감아서 2개씩 2개씩 빼고 여기를 이렇게 제쳐보세요. 자, 이렇게. 그러면 지금 여기 위에는 이제 뜰 수가 없는데 여기 공간에 실이 보여요. 여기에 바늘 넣고 빼오시고 그 다음에 지금 들어간 자리, 이 자리거든요. 여기에 뒤에 바늘 넣고 빼오세요. 바로 여기죠. 지금 넣었던 자리. 그리고 나서 새로운 실, 새로운 코, 새로운 코에 또 바늘 넣어서 이렇게 빼옵니다. 그리고 나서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빼요. 그러면 이 첫 번째 자리를 보지 마시고 두 번째 자리에 요 뒷줄, 자, 요걸 요렇게 제쳐 보시면 여기 코산이 보여요. 요렇게 이 자리에 바늘을 넣는 거예요. 넣어서 빼주시고 또다시 이렇게 보면은 자, 이쪽에 이렇게 X 크로스된 요 뒷줄이 보이실 거예요. 바로 이 자리에서 실을 끌어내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바늘을 이렇게 넣고 이렇게 끌어오고 두 번 끌어냈죠. 지금 여기 우리가 들어간 코죠. 거기까지 이 작은 구멍이라고 아까 말씀드렸던 거에 바늘 넣어서 빼시고, 자, 새로운 코 앞에서 두 개 들어가고 빼시고, 여기서부터 두 개씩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네 번 뺐죠. 자, 마찬가지로 이 칸 보지 마시고 두 번째 칸 내 뒷줄을 보시면 요렇게 체인이 보여요. 자, 이렇게 보면 이거 이 자리에다가 바늘을 넣고 빼오시고, 또 요렇게 보시면 여기 V자로 요거 있어요. 요거 요 자리에 바늘을 넣고 빼오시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있죠. 요거 이 자리에 넣고 빼오시고, 그 다음에 요거 요렇게 있어요. 작은 거 우리가 지금 방금 집어넣었던 새 코, 새로운 코 여기서 빼오셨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코에 또 만들어줘야 돼. 두 개 이렇게 앞에서 들어가는 코 거기서 또 빼오시고, 여기서부터 이제 빼기 시작해요. 한 번, 두 번, 두 개씩, 세 번, 네 번, 다섯 번. 자, 이해 가시죠? 그 다음 또 해야 되는데 여기 옆에 보지 마시고 두 번째 요 자리에 뒤쪽을 보면 요렇게 삐쭉 튀어나온 코가 있어요. 거기에 바늘 넣고 빼오고, 두 번째 빼오고, 그 다음 거 여기 보이는 거 빼오시고, 그 다음 여기 보면 요렇게 있어요. 여기도 바늘 넣고 빼오시고, 그 다음 요거 조그만 사슬이 체인이 보여요. 여기 바늘 넣고 빼고, 이제 새로운 코 앞에서 두 개 들어가는 코에 바늘 넣고 또 두 개씩 뺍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자, 일곱 번째 들어갑니다. 이거 보지 마시고 여기서부터 이 뒤에 코산에 가져오고, 여기 뒤에 이거에 넣고 가져오시고, 이거 이렇게, 그 다음 이거 이렇게, 그 다음 여기서 요렇게 보세요. 여기 뒤에 하나 또 있어요. 가져오고, 그 다음에 여기 마지막으로 새로운 코에 넣었던 그 자리 여기서 빼오고, 이제 그 다음 새로운 코에 앞에서 바늘을 찔러 넣으시고, 자, 실 감아서 두 개 빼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자, 마지막 여덟 번째를 빼는 거예요. 여기 안 보고 그 다음 여기 보죠. 여기 보면 이렇게 뒤에 이제 잘 보이시죠? 요거 여기다 바늘 넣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작은 거 나왔어요. 지금 방금 새로운 코 넣었던 거 여기에 넣고 일곱, 새로운 코에 앞에서 두 개 이렇게 들어가죠. 여덟. 자, 뺍니다. 두 개씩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나뭇잎이 됐습니다. 여기서 사슬 두 개 끊으셔서 가위로 끊어주시고 빼고 이 두 개 살살살살 살살살살 밑으로 내려서 마지막에 바짝 이렇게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고 이 끝은 바짝 자르셔도 돼요. 두 번 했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은 나뭇잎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남은 실들은 이런 사이에 바늘을 넣고 자, 이렇게 넣어서 안에 감춰주세요. 이런 실들 이렇게 쏙 넣어서 감춰주시고 가위로 끊어주시면 됩니다.
네, 자, 여기.
나뭇잎 연결해 보겠습니다. 우리 아까 여기 6코 떠놓은 거 있죠? 거기에 바늘을 넣고 이제 실을 이렇게 뒤에서 가져오시고 사슬 하나 뜨시고 여기 안에 바늘을 넣고 짧은뜨기 해주세요. 이렇게 됐죠? 여기서 사슬 하나, 둘, 셋. 세 개 뜨고 저는 요 칼라 요렇게 넣을 생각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요거는 요 가운데 바늘을 넣고 같이 이렇게 잡아서 요 밑에서 요렇게 짧은뜨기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사슬 하나, 둘, 셋. 그 다음에는 노란색을 넣어볼까요? 자, 노란색 가운데 이렇게 놓고 이렇게 뒤에서 실을 이렇게 가져오고 같이 잡고 짧은뜨기 두 개 했죠? 하나, 둘, 셋. 사슬뜨기 세 개 하시고 그 다음 나뭇잎 앞에서 이렇게 넣고 자, 이렇게 놓고 이렇게 빼서 여기 가운데 오도록 해서 짧은뜨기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중앙에 오게. 그런 다음에 사슬 하나 뒤로 돌려서 여기에 빼뜨기 해주세요. 이제 자, 이 모든 코를 빼뜨기 하시면 돼요. 바늘을 좀 작은 걸 가져왔어요. 여기 체인마다 빼뜨기 합니다. 이렇게 넣고 빼뜨기, 코마다 빼뜨기 해주세요. 네, 바늘이 작아서 살살 하고 있어요. 바짝 안 잡아 당기고 코마다 이렇게 넣고 빼뜨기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네, 여기 끝에까지 이제 왔어요. 여기서 또 한번 짧은뜨기 해주시고 사슬 2개 떠서 끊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거 쑥 빼서 우리 아까 처음에 여기 있었던 실 있죠? 이거하고 같이 묶어주세요. 묶어서 단단하게 여러 번 묶으세요. 그런 다음에 이 실은 요 사이사이 넣어서 또 감춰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끝을 이렇게 수를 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 여기는 우리가 꽃을 이렇게 만들어 놨죠. 이렇게 여기 달고 여기 달고, 그리고 이쪽 끝에 여기 맨 이쪽에 있죠. 이쪽도 이와 같은 방법으로 이 꽃들을 이렇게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완성하고 올게요.
네, 이
끈 실 처리하는 방법 좀 보여드리려고 왔어요. 이렇게 같은 컬러에다가 빼뜨기 했죠. 우리가 여기 이 사이사이에 이렇게 통과시켜 주세요. 자, 이렇게 이렇게 이 사이사이에 이렇게 여러 번 통과를 해서 마지막으로 남는 거는 잘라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여기 이렇게 감춰주세요.
네, 이렇게.
삼각숄의 이 끝에 삼각형 부분에는 이렇게 두 개 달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양쪽 끝에도 이렇게 달았어요. 네, 이쪽에 요 칼라도 제가 이렇게 이쪽에 삼각형 이렇게 떨어지는데 이렇게 두 개, 그리고 양쪽에도 이렇게 달았습니다. 네, 오늘 저하고 함께 이 나뭇잎뜨기 한번 같이 떠봤는데요. 이 각종 숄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목도리 같은 데도 활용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예쁘게 나뭇잎 떠서 각종 니트에 이렇게 코사지로 예쁘게 포인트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